세월은 참 빠르다. 어제까지만 해도 내 품에서 울고 웃던 아이들이 이제는 각자의 길을 걷는 어른이 되어 있다. 작은 손을 잡고 넘어질까 조마조마하며 뒤따라가던 순간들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그 손길이 멀리 있어도 스스로 잘 버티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 그 사실이 고맙고도 한편으론 쓸쓸하다. 거울을 들여다보면 세월이 남긴 흔적이 선명하다. 까맣던 머리칼은 어느새 희끗희끗 변해버렸고 눈가의 주름은 내가 걸어온 길을 조용히 말해준다. 젊은 날에는 미처 알아채지 못했던 시간의 무게가 이제는 나를 감싸 안으며 이렇게 속삭인다. 너도 어느덧 이만큼 살아왔구나. 아이들을 키우느라 바쁘게 달려왔을 땐 몰랐다. 하루하루가 숨가쁘게 흘러가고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는데 마음을 다하다 보니 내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잊고 살았다. 그런데 어느새 아이들은 다 장성해 내 품을 떠났고 남은 건 늦은 저녁 거실에 앉아 흘러가는 시간을 바라보는 나 자신이다. 이 나이가 되니 새삼스레 깨닫는다. 아무리 어른이 되어도 나는 여전히 엄마의 품을 그리워하는 아이였다는 걸. 머리가 휘어지고 걸음이 느려져도 마음은 여전히 그 시절처럼 엄마를 찾는다. 힘들 때면 문득 떠오르는 건 엄마의 목소리, 외로울 때 위로가 되는 건 엄마의 손길이다. 세월은 나를 어른으로 만들었지만 그 안에서 나는 여전히 엄마를 기다리는 자식일 뿐이다. 그래서일까? 아이들을 바라보면서도 나는 엄마를 떠올린다. 내가 했던 잔소리와 걱정이 사실은 엄마가 나에게 주던 그것과 다르지 않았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다. 결국 세상 모든 엄마의 말은 같은 자리로 모인다. 아이를 향한 사랑, 그리고 아이가 괜찮기를 바라는 마음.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나도 변해가지만 엄마를 향한 그리움만은 변치 않는다. 내 아이들이 장성한 지금도 나는 여전히 엄마가 보고 싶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엄마라는 존재는 언제나 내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변함없이 빛나고 있다.